일본 파워블로거들이 한국의 산후조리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이박 삼 일간 진행되는 이번 팸투어는 산후조리원 방문과 한방병원 체험 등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초청하고 의료관광 에이전시 회사 잇츠코리아가 섭외한 일본 파워블로거가 오늘 오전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아모리움 조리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일본 파워블로거들은 아모리움 조리원에서 준비한 한국식 산후케어 식사와 한국식 전통 산후조리 설명을 듣고 산모들에게 좋은 요가 체험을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한 피부관리실에서는 산모에게 좋은 마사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후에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 드라마 산부인과에 방문해 이혜선 원장과 산후조리에 대한 질문을 주고받고 이어 마사지실, 분만실 등을 둘러보았습니다. NSP뉴스 허아영입니다.